네, 12번부터고요. 맞게끔 고치라는 얘기인데 미리 예습을 좀 해오라고 제가 부탁을 좀 드렸었습니다만 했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보시죠. A는 일단 좀 잘못됐고요. 왜냐면 people are interested in, 그 내용상으로는 문제는 없어요. 그러나 prehistoric이 뭡니까? Prehistoric 유사 이전이죠. Historic이라는 게 역사잖아. 그런데 이제 보시면 pre자가 붙어버리면 미리 먼저니까 역사 기록 이전, 그러니까 유사 이전. 그죠? 유사 이전으로부터 since라는 단어가 제가 접속어로서 무슨 뜻을 갖고 있다고 그랬습니까? Since는 얘들아, 기본적으로 since는 두 가지 뜻이야, 원래. Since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어떤 거예요? 뭐뭐 때문이라는 이유를 갖고 있죠. 그 다음에 네, 뭐뭐 이래로가 아니라 한 이래로라고 꼭 외우를 했어요.
뭐뭐한 이래.
두 가지의 시제를 같이 공존시키는 접속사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당연히 어떻습니까? Since 문장에서는 당연히 뭐가 와야 돼? 과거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되지? 주절에는 그렇죠. 현재 완료 형태가 와주는 게 가장 올바르다라고 그랬어요. 오케이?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건 뭡니까? 수동태죠. 그러니까 그거에 알맞게끔 어떻게 해야 돼요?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써줘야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유사 이전으로부터 지금까지 쭉 뭐가 흥미가 있어 왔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내가 뭐라 그랬어? 항상 쭉이라는 개념을 생각하시면 된댔죠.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People have, 그죠? Been도 좋고 become도 좋고 우리 배웠잖아. 그 다음에 막 gotten도 좋고, 그죠? 뭐 그래서 interested. 하나하나 따져야 돼. 여기 시제 파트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개념이 끝나니까 하나하나 따져야 된다고. 오케이? 그 다음부터는 좀 빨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people in the Stone Age. 무조건 잘못됐죠? Stone Age는 무슨 뜻이야? 대문자로 쓰였기 때문에 특정 명사란 말이에요. 석기시대죠. 석기시대가 뭐 지금입니까? 과거죠? 누가 봐도 명백한 과거냐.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Lived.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석기시대에 있던 사람들은 동굴에서 살았습니다.
그죠? 아, 여기부터 해석을 다 해주셔야지. 유사 이전, 사람들은 유사 이전 역사로부터 동굴에 대해서 쭉 관심이 왔죠. 그리고 석기시대의 사람들은 이제 동굴에 살았습니다. You can still see their paintings animal on the cave walls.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동굴 벽화겠죠. 동굴벽에서 동물들의 그림들을 볼 수가 있어요. 됐어요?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겁니다. 네. 13번을 보시면 1, 2, 3, 4, 5번 중에 잘못된 걸 고르는 겁니다. 정답은 몇 번이죠? 뭐가 잘못됐어요? 2번이 잘못됐죠. 2번이 왜 잘못됐습니까?
어, 그만 명백한가?
그렇죠. 여기 지금 이 2번이 포함된 문장을 보셨을 때 누가 보더라도 1900년이라는 명백한 과거가 있잖아요. 명백한 과거에서는 당연히 뭘 써줘야 돼? 과거 동사를 써줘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Lived. 그래서 before World War I, 1차 대전 이전에 the majority of America, 그 대다수의 미국 사람들은 had lived in rural area, 그러니까 시골 지역이거나 혹은 small hometown, small towns, 조그마한 마을에서 살았었죠. 그죠? 그 다음에 1900년대 미국 인구의 US population의 40%, 40% 이상이 농장에서 살았어요. 오케이? 그럼 그 얘기는 이제 뭐겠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반어적으로 깔고 있는 거죠. 독해적으로 보신다면. 음? 그렇지 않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기억하자. World War and the Great Depression. Great Depression이 대문자로 쓰였어요. 그럼 무슨 뜻입니까? 이런 용어는 아셔야지. 얘들아, 이런 용어는 꼭 알고 있어야 돼. 너희들이 딱 봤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Civil War 해가지고 C가 대문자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소문자. 이거랑 이거랑 의미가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대문자로 나오지 않습니까? 대문자로 나왔다는 건 특정어를 얘기해 주는데 Civil War가 대문자로 되면 무슨 뜻이야? 무슨 뜻으로 쓰이죠? 혹시 아시는 분 없나요? 이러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남북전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영어권이잖아요. 영어권이니까 미국과 영국에 자기들 입장에서 글을 쓰는 건데 어떤 특정 말을 갖다 써뒀다라는 거, 대문자로 써뒀다라는 건 특수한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참고적으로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면 이 Civil War가 만약에 남북전쟁이랑 해석될 때는 그 지문은 미국에서 나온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이게 사실은 조금 더 깊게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학교에서는 보면 이게 남북전쟁으로 얘기하지만 입시 영어나 조금 높은 수준에서는 영어는 사실 어느 나라 거예요? 영국이죠. 근데 대다수 학생들은 영어 그럼 미국 생각해요. 그러지 않나요, 여러분들?
영어 그러면 미국 생각하지 않아요? 영어 그러면 영국 이렇게 생각 잘 안 하던데. 그죠? 근데 영어는 원래가 영국 건데 영국 지문에서 Civil War 대문자로 나왔을 때는 이 미국의 남북전쟁보다 200년 앞서서 영국의 역사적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내가 정확히 알지는 못하는데 아마 왕당파와 크롬웰파의 그 내전을 갖다 얘기했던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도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좀 더 깊게 보시면 두 가지, 영국식이 있고 미국식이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고 대다수는 지금 뭐라고? 미국의 남북전쟁을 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소문자로 쓰이면 뭘 얘기해줘? 그냥 내전이에요. 시민들끼리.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의 6.25 동란 같은 거. 어? 뭐 스페인 내전이라든지 이럴 때 Civil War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Constitution. 이거 뭐야? 소문자란 말이야? 그럼 구성이나 구조란 뜻이에요. 근데 이게 대문자로 쓰였어. Constitution. 이래버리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미국의 헌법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뭐 Great Depression, 엄청난 우울증 이런 식으로 하면 돌아버리는 거야. Great Depression에서 대문자로 쓰였다는 얘기는 특정 말로 경제 대공황을 얘기해 주는 거야. 미국의 경제 대공황이 언제 있었어? 1차 대전과 경제 대공황 1930년대였구나. 아, 이거 보고 그랬구나. 그럼 내가 이거 잘못 알았네. 어, 이상한데. 1919년, 1929년 둘 중에 하나가 Black Monday인데 그 이래부터 이게 벌어진 거 아닌가? 어쨌건 누가 보더라도 과거기 때문에요. Change라는 과거 동사 썼고요. American life dramatically. 극단적으로 이 미국의 삶을 바꿨죠. 1930년에 예를 들어서 the farm population, 농업 인구는요, had dropped to 30.1%, 30.1%로 떨어졌어요. 오케이? 크게 잘못된 게 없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뭐 선생님 1930년인데 이게 대과거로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과거 동사 써야 되는 거 아니죠. 그 이전부터 벌어진 거는 당연히 대과거로 써야겠죠. 되셨습니까? 오케이? 해석은 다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during the Great Depression, 경제 대공황 동안에 over three quarters of the million, 100만 명 중에 3분의 뭐야, 4분의 3이 lost their land, 그들 땅을 잃었고요. As individual and entire families, 그 다음에 개인들과 전체 가족들이 move to cities, 도시로 이동했죠. In search of work, 일을 찾으려고요. Urban areas, 그래서 도시 지역이 그죠? Grew tremendously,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다 되게 쉬운 지문이야. 지문 자체는. 오케이? 예. 13번 이해가 가셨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내가 이거는 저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하나하나 해석은 다 해드릴게요. 어? 종전을 안 했어. 답만 하고 그냥 끝냈거든. 근데 해석 해주는 게 좋잖아? 하지 마.
좋아요. 좋아요.
해석 같이 연습을 하세요. 오케이. 선생님 좀 보고. 피아노. 피아노. 계속 피아노 쳐? 봐야지, 선생님 좀. NASA is looking to put a new eye in the sky. 나사는요, 새로운 이제 하늘에다가 새로운 눈을 놓는 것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They are sending a brand new telescope into space. 그들은요, 새로운 명품 망원경을 우주 공간에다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도 그런 얘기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The James Webb Telescope라는 망원경이 will see farther, 훨씬 더 멀리 볼 거예요. 뭐보다는? All other telescope, 다른 망원경보다는. When the Webb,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되겠어? Into space in 2010. 2010년에 벌써 지났네. <laughs> 벌써 지났어. 그죠? 2010년에 당연히 누가 보더라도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과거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제가 아, 이거 바꿔야겠다. 이 시제를 보시게 되면 전부 다 뭐예요? Will, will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미안해. 이거는 좀 과거 지문이어가지고 <laughs> 이거 과거 동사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했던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명백한 미래면 굳이 will을 쓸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 조심하셔야 돼. 당연히 여러분들 그 조동사 뒤에는요, 동사 원형이 나오잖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당연히 누가 보더라도 미래니까 will이라는 조동사가 생략돼 있는 거야 라고 한다면 원래 will go 이렇게 해서 써야 되는데 여기서 will이 생략됐으니까 어쨌건 go가 나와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다시 말하면 누가 보더라도 그럼 여기에 goes, will go, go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나왔어야지. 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문법상 아예 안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아예 안 쓴다고요, will을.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주어가 지금 3인칭 단수잖아요. 어? 그럼 여기서 만약에 will go에서 will이라는 게 생략됐어. 그럼 go가 나와야 되잖아. 이게 아니라고. 아예 will을 안 써요. 그러니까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단수에 따라서 goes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아니, 어우, 나 씨, 무슨 말인지 몰라? 자, 잘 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날씨가 좋으면 나는 소풍 갈 거야. 이렇게 됐을 때 누가 보더라도 미래니까 아, will을 쓸 필요가 없다. 그래서 it, if it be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EPD.
그냥 will 자체가 없던 거야, 아예. 그러니까 얘가 3인칭 단수니까 is를 써야 된다고. 어? 헷갈리면 안 돼. will이 생략됐다라는 말이 아니야. 생략됐다라는 건 있었는데 뺐다라는 얘기잖아. 이건 자체가 없는 거야. 어? 아니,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속일 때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goes 이렇게 가야 돼요. 알죠? 그래서 2010년에 이게 이제 우주 공간에 갈 때 it'll see even farther than the Hubble telescope. 허블 망원경보다 훨씬 더 보게 될 겁니다. 멀리 보게 될 겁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잘 생각하시고요. 15번입니다. It was my first day at work in a local grocery store. <laughs> 좀 내용 재밌는데 이게 여러분도 좀 A 같은 경우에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이거 여러분 풀었어요, 안 풀었니? 솔직히. 풀었어요? 오케이. 자, 첫 번째 날이었어요. 어디서? 지역에 있는 식료품점에서 일했던 첫 번째 날이었는데 그리고 the manager, 그 매니저가 remind me, 나에게 to be friendly. 딱 보시면 어? and 병렬 구조네. 그죠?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friendly, 그 다음에 politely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문제는 상당히 좋은 문제예요. 음? 왜 그랬느냐? 자, polite가 그러니까 이건 시제 문제는 아닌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시제 문제는 B를 갖고 얘기를 했던 건데요. 같이 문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먼저 드린다면 사실은 이건 여러분이 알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지금 여기 be동사가 쓰이지 않았습니까? be동사라는 건 대표적인 몇 형식 동사예요? 이형식 동사죠. 보통 이제 be동사 쓰이게 되면은 보어가 대부분 나오죠. 그죠? 보어가 나왔을 때 보어 자리에는 무슨 품사가 들어갑니까?
형용사 아니면 명사.
형용사님의 명사죠. 명사는 워낙 기본이니까 형용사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문제는 이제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가 ly가 붙었지만 형용사입니다. Ly가 붙었지만 형용사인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friendly, 친근하게가 아니라 친근한이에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Lovely죠, lovely. She is my lovely girl. 사랑스러운. 이런 뜻이에요. 또는 이제 manly 뭐 이러면은 남성다운 이런 식의 형용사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건 얘가 형용사가 된 거고 이 뒤에도 형용사가 오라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런 경우들이 있어. 그러니까 많지는 않고 ly 형태를 가졌는데 형용사로 쓰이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friendly, lovely, manly 이런 것들이 주로 그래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표시를 해놔야지. 어디다가? 책에다가? <laughs> 요약노트 같은 데 해놔야죠. 요거 백발백중 당해요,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다 politely 했을 거예요. 그죠? 예. To the customers at all time. 항상 고객들에게 친근하고 예의 있게 되라고 나에게 상기를 해줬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됐습니까? 미스박 됐어요? 예. 자, 이거 지울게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아이고. 그 다음에 since my sister was shopping in the store the same day, she blah blah me a hug and wished me the best. Since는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그랬죠. 뭐와 뭐가 있습니까? 뭐뭐 때문이라는 이유와 뭐뭐한 이래로라는 시간적인 얘기가 있죠. 여기서는 이유네요. 보시니까. 오케이? 그래서 보시면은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선생님, 이 since가 시간에 관련된 거니까 아까도 선생님이 since 문장에는 과거 동사 그리고 주절에는 현재 완료가 와야 된댔잖아요. 그거는 뭐뭐한 이래로라는 얘기가 형성될 때 그런 거예요. 이유를 나타낼 때는 그 말이 형성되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보세요. Since my sister was shopping in the store, 그날 내 여동생이, 나의 언니가 그러니까 그 가게에서 쇼핑을 했었기 때문에. 됐습니까?
이게 만약에 뭐 <laughs> 쇼핑한 이래로 정답은 이게 gave인데요. 만약에 has given me a hug 이래버리면 우리 언니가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저를 계속 안고 있어요. 말 자체가 형성이 안 된다니까. 이해 가시겠니? hug라는 건 껴안다라는 얘기잖아. 근데 여기서 보셨을 때요. 그녀는 나에게 뭐를 했어요? hug를, 즉 껴안음을 줬고, 즉 껴안아줬고, wished me best. 내가 최선을 다하라고 소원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랬었을 때 gave가 문맥상, 다시 말해서 since라는 게 뭐만 이래로가 아니라 이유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서 시제 일치를 맞춰준 겁니다. 그런데 이게 gave가 나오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과거 동사가 돼야 된다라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요. 뭘 보고 판단할 수 있죠? 응? 아니, 이제 내용을 해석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gave라는 거 has given 이래버리면 계속 껴안았다가 되니까 문맥상 안 맞는다고 그랬잖아. 어? 그렇게 해서 푸는 경우도 있었고 그게 원칙이고 또다시 하나의 뭐라 그래, 뭐라 그러지? 야루? 뭐라 그러지 그걸? 그게 야매.
근거.
그렇지. 씨, 한국말 좀 어려워요. 야매, 야매. 야매로 이게 딱 했을 때 또 푸는 방법이 뭐야? 어? 그렇죠. 병렬 구조잖아. 그러니까 요걸 보고도 풀 수 있겠죠. 이해 가겠니? 뭔 말이지? 자, 그렇게, 네. 자, 이제 C는요, 이제 공부한 사람은 1초 만에 답이 나오는 거죠. C는 그냥 딱 보자마자 공부한 사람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딱 봐도 1초가 뭐야? 그냥 0.5초죠. 답이 뭐죠? 그래서 끝난 거죠. 그러니까 공부 안 한 거예요. 지금 다른 애들, 어? 이러고 있는 거 보면 공부를 안 한 거야. 공부하신 분들은 금방 나오거든? 뭘 얘기했던 거지? 어떤 구문이지? No sooner than 구문이죠. 그래서 no sooner than 이렇게 해서 A 하자마자 B 하다. 이거 10배속 구문독해 있는 겁니다. 봐봐. 이와 같은 게 no sooner A than B 구문이에요. 그래서 A 하자마자 B 하다. 이런 얘기로 쓰여지는 거고 요거랑 같이 쓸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어떤 거죠? Hardly when, scarcely before 이렇게 돼가지고 얘는요, 얘랑도 얘랑도 쓸 수 있어요. Hardly when도 쓸 수 있고 hardly before 쓸 수 있고 scarcely when도 쓸 수 있고 scarcely before도 쓸 수 있어요. 그러나 no sooner는요, 무조건 no sooner than 구문을 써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no sooner had she left the store, 그녀가 가게를 떠나자마자 the manager가 나에게 달려와서 얘기했습니다. 뭐라고요? Tom, I know. 다만 내가 알아. I told you. 너에게 to be friendly to customer. 고객들에게 친절하라고 얘기했던 거 알지만 you don't need to hug them. 그걸 안 들을 필요까지는 없어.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재밌자고 만든 지문이지만 별로 재밌지는 않습니다. 그죠? 예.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는 좀 저긴데. 잠깐만 쉬었다 갈까요? 예, 잠깐만 쉽시다. 문제 안 푸신 분들은 좀 푸셔야 될 것 같은데, 내용이.